찬양 한 스푼 나랏밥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입니다. 제 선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너는 너의 목숨과 바꿀 수 있는 친구가 있어? 만약 있으면 넌 성공한 인생이야. 저는 그 말이 참 인상 깊더라고요. 마치 예수님 말씀처럼 들렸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여러분들에겐 이런 소중한 친구가 있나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그리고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친구요. 그럼 이렇게 질문해 볼게요. 그 친구가 왜 소중하나요? 소중한 이유가 뭔가요? 오늘 말씀은 시편 11편이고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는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얼마나 피말렸을까요? 대적들이 자신을 언제 죽일지 모르는 상황이니까요. 바로 그때 사울의 아들이자 다윗의 친구인 요나단이 다윗을 방문합니다. 이 내용이 사무엘상 23장에 나오는데요. 16절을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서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도록 격려하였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말하죠. 전혀 두려워하지 말게. 자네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걸세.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합니다. 이러한 요나단의 방문이 있은 후에 기록한 것이 시편 11편입니다. 그 첫 마디가 뭔가요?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믿음으로 하나님께 피했다고 노래합니다. 저는 친구인 요나단이 고난 중에 있는 다윗을 방문해서 그에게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도록 격려하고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한 그 시간들로 인해 다윗이 이러한 노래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 묵상이 되더라고요. 반면 다윗의 다른 친구들은 그에게 어떻게 조언했나요? 1절, 새처럼 산으로 도망치라고요. 여러분, 그때 당시 팔레스틴 지역의 산에는 적들을 피할 수 있는 안전한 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친구들이 산으로 도망하라고 조언한 거죠. 지극히 현실적이고 지극히 마땅한 조언입니다. 누구나 이렇게 조언했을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런 친구들의 말을 불신앙적인 권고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안전한 피난처는 산에 있는 굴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죠. 여러분, 아까 요나단의 말과 다른 친구들의 말을 비교하며 깨달을 수 있는 지혜는 무엇인가요? 정말 소중한 친구는 매우 현실적인 조언을 하는 친구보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도록 돕는 친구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내가 사랑하는 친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주는 친구가 소중한 친구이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을 맞이하여 힘들어하는 나에게 매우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는 친구도 필요하지만요. 고개를 숙이고 있던 나에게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고 격려하는 믿음의 친구가 더 소중합니다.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에겐 이런 소중한 친구가 있나요? 또 여러분들은 이런 소중한 친구인가요? 오늘 나의 친구, 나의 가족, 나의 소중한 사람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격려의 메시지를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찬양 한 스푼 나랏밥입니다.
넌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너를 통해 주님 기뻐하시네. 너의 그 마음을 모두 아시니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해. 넌 소중한 하나님 형상, 너의 존재는 모두에게 행복이야. 주의 사랑은 변함없으니 언제 어디서나 지켜주실 주님을 의지해. 넌 축복받은 존귀한 주의 자녀, 너의 삶으로 주님 영광 받으시네. 너는 사랑받기 충분한 자니 항상 사랑으로 안아주실 주님을 사랑해. 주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세상 무엇도 두려울 것이 없네. 우리 사랑으로 부르셨으니 주 말씀 따라 걸어가리 주님과 함께 걸어가리 너와 함께.